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교재 264페이지 NFT 기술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블록체인과 연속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NFT는 뭡니까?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다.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그러한 별도의 어떤 증거를 디지털화한 게 NFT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하는 개념의 상대적 개념은 뭐겠습니까? 대체 가능한 토큰이겠죠. 그러면 이제 FT가 될 거란 말이에요. FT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유통이 되는 과정에서 동종의 가치를 교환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같은 게 FT가 되는 거고, NFT 같은 경우에는 난이죠. 그러니까 그 대체 불가능한, 예를 들면 어떤 그 미술품을 디지털화하게 되면 전무후무한 거죠. 대체 가능한 게 없잖아요. 그런 것을 우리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얘기할 부분은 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과 관련된 기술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재 여러분들 264페이지인데요. 일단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몇 가지 등을 좀 우리가 얘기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가상, 초월을 의미하는 이제 메타라고 하는 개념과 우주라고 하는 유니버스 합쳐진 게 이제 메타버스죠. 그래서 메타버스 안에서 뭐 우리가 이제 뭐 아바타 같은 그러한 모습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는 것들이죠. 그래서 1992년 이얼 스테픈슨의 소설 스노 크래시에서 가장 먼저 메타버스라는 말을 사용하게 됐는데, 3차원에서 실제 생활과 법적으로 인정하는 활동인 직업, 금융, 학습 등이 연결된 가상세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무실을 가상세계 한다거나 대학, 학교를 가상세계를 만들어서 뭐 도서관, 강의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 가상세계를 만드는 건데, 디지털 트윈과 다른 점은 디지털 트윈하고 트윈은 현실 세계를 그대로 모방하는 거라면 메타버스는 그대로 모방할 필요는 없죠. 모방할 필요 없고, 일반적으로 이제 아바타에 의해서 메타버스는 움직이지만 디지털 트윈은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가상세계를 의미하는 게 메타버스고, 그러면 이런 메타버스는 보통 이런 말을 하죠. 가상현실과 그 증강현실, 즉 VR과 AR의 상위 개념이다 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메타버스는 결국은 이런 AR, VR 이런 것들을 다 합친 그런 개념으로 보여집니다. 상위 개념으로서 현실을 디지털 기반의 가상세계로 확장해서 가상 공간에서 모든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을 메타버스라 한다. 그럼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여러분 교재 264페이지 그런 내용들 이번 다루고 있고요.
거기 밑으로 네 번째 그런 말 했죠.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 플랫폼즈로 바꿔서 화제를 불러 모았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페이스북이 이제 메타로 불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메타버스에는 어떤 유형들이 있느냐? 크게 이제 네 가지인데, 여러분 책에서는 이 메타버스 유형과 관련한 부분 등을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전반적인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메타버스의 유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좀 이해를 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AR입니다. 뭐 많이 듣죠? 증강현실. 현실 세계의 입체적인 느낌의 데이터를 추가해서 사용자가 이용의 편의를 제공하는 기술. 우리 이제 가장 예를 들면 뭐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건데, 포켓몬 게임 같은 거 있죠? 구글 글래스 이런 것들. 그래서 현실 공간에서 공간에 2D나 3D로 표현한 가상의 겹쳐 보이는 물체를 상호작용하는 환경을 의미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 증강현실, 그러니까 현실을 좀 더 강화해서 어떤 3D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게 증강현실이라면, 참고로 이제 가상현실은 현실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거예요. 일단 가상의 세계를 만드는 거죠. 뭐 우리가 실제로는 뭐 어떤 그런 환경이 없음에도 있는 것처럼, 내가 어디서 날아가는 것처럼 이런 뭐 환경을 만든다거나 이런 경험하기 어려운 것들을 가상의 세계를 통해서 경험하게 만드는 기술을 우리는 가상현실이라고 하죠. 그래서 증강현실의 사례로서 부동산, 디지털 기술의 융합을 이끄는 proptech 산업에서도 이 proptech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증강현실과 기술이 만나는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관련해서 가상의 세계에서 어떤 것들이 실제로 현실인 것처럼 우리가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상 기록이라고 해서 life logging이라고 해서 일상 기록 때 life logging은 사물과 사람에 대한 일상적인 환경과 경험 정보를 캡처하고 저장, 묘사하는 기술을 life logging이라 한다라고 하는 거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미러 월드, 거울 세계죠. 실제 세계를 가능한 사실적 있는 그대로 반영하되 정보적으로는 확장된 가상세계. 이를테면 구글 어스, 이러면 이제 구글 어스를 통하게 되면 세계 어디든 찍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그 현실을 사실 그대로 반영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정보적으로 확장된 가상세계다. 이걸 거울 세계라고 한다면 가상의 세계, 현실과 유사하거나, 이거는 거울 세계는 아니죠. 혹은 완전히 다른 대안적 세계를 디지털 데이터로 구축한 것을 가상세계다. 가상세계에서 사용자들은 아바타를 통해서 현실 세계의 경제적, 사회적 활동과 유사한 활동을 한다는 점이다. 그래서 메타버스 하면 이제 아바타가 딱 떠오르는 부분이 있죠. 결국 가상세계는 우리의 가장 친숙한 형태의 메타버스다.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 하면은 가상세계를 가장 많이 연상시키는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죠. 뭐 리니지가 온라인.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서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최초의 그 메타버스라고 하는 세컨 라이프, 우리 삶이 지금 여기 현실에 있지만 다른 삶을, 그러니까 어떤 가상 세계에서 다른 삶을 살아보는 그러한 세컨 라이프라고 하는 그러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같은 실생활 가상세계에 이르기까지 3차원 컴퓨터 그래픽 환경에서 구현되는 커뮤니티를 총칭하는 개념이 가상세계다. 그래서 보통 이제 메타버스 하면 가상세계를 가장 떠오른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메타버스를 구현한 플랫폼의 대표적인 것들은 뭐 이런 것들. 요즘에 이제 뭐 초등학생들의 가장 핫한 게 로블록스죠. 이런 것들, 동물의 숲. 국내에서는 뭐 제페토라든지 이프랜드 이런 것들이 메타버스로 이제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265페이지 그 하단부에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왜 그런 가상 공간들이 많이 주목받게 됐느냐라고 하는 배경에서 보면 역시 코로나가 갖고 온 비대면 확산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메타버스에서 금멸케 하는 기업이 메타가 시장에 엄청나게 포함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메타 세상에서 실제 우리 현실에 있는 어떤 프랜차이즈들이 입점해서 거기서 어떤 마케팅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메타버스에서 이제 결제가 잘 이루어지진 않지만 그 결제를 이루어지려 하는 그러한 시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한 대체 불가능한 토큰 기술의 등장으로 사이버 공간상의 임자 없는 자산의 소유권을 부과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결국 메타버스는 결국 이제 뭘로 이제 이어지게 되냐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하는 NFT하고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메타버스의 이용 사례, 뭐 교육부에서 보면 다양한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시도를 체험한다거나, 이를테면 뭐 대학 입학식을 메타버스로 한다거나, 뭐 비대면 입시 박람회 같은 것들을 메타버스로 한다거나, 문화예술 같은 경우는 미술관 같은 전시 공간을 플랫폼으로 해서 마치 내가 가상세계에 들어와서 그 전시관을 실제로 돌아다보는 아바타를 통해서 나의 아바타가 대신 움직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메타버스에서는 필수적으로 보여지는 게 아바타죠. 홍보 마케팅에서 사이버 지점을 개설한다거나, 신제품 홍보나 가상체험 서비스를 하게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아이돌 그룹의 매니저 게임 같은 거 연계된 메타버스 컨텐츠 제작과 서비스 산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 일상에서는 요리, 건강, 인테리어 등등의 서비스 제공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메타버스의 이용 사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책에서는 이제 얘기하지 않지만 저 뒤쪽 가서 메타버스의 한계점 뭐 이런 것들에서 약간씩 이제 언급된 것들을 종합해 보면 가장 이제 메타버스에서 문제가 되고 이런 이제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이 메타버스 내에서 불법행위, 세컨드라이프와 같은 가상세계에서 도박, 사기, 매춘 등 범죄가 발생한 사회적 문제가 발생하고 청소년들의 유해한 컨텐츠 노출이나 특히 아바타를 이용해서 어떤 이런 그 성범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메타버스가 이때 그 어떤 현실 그 사이버 공간상에서 어떤 디지털 자산화하고 있는 그 NFT 대체할 불가능한 토큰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블록체인 암호 연동 상거래법에 관련된 문제, 사기, 불법행위, 해킹 등에 관한 문제들. 그 다음에 이제 이용자들이 생성하는 컨텐츠에 대한 소유권 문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가상화폐의 현금화, 가상세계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가상화폐의 현금화에 관한 논쟁이 발생될 수 있다. 그래서 가상세계에서의 땅을, 랜드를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너무 가상세계에 과몰입되는, 우리가 현실 세계가 아니라 가상세계에 더 집중하는, 기존 온라인과 달리 일상생활로 인식하면서 결국 내가 현실에 있는지 가상세계에 있는지를 착각하는 과몰입 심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 그래서 너무 가상세계에 지나치게 몰입하다 보면 현실 일상이 황폐화되는, 그래서 정체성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서 실제로 어떤 가상세계에서 폭력적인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면 내가 현실에서 그런 폭력이거나 불법적인 일을 저질러도 내가 불법적인 일을 했다라는 인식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게 정체성 장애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메타버스가 갖는 문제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